이 솔로몬은 세상으로 말하면 정말 모든 걸 다 누려본 사람입니다. 가장 인생에서 화려함의 극치에 이뤘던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그가 젊어서 누렸던 것들을 전도서 이 장 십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내가 하고 싶은 건 나는 다 해봤습니다. 원 없이 나는 살아봤습니다 라는 겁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에 보니까 후궁이 칠백 명이었고 첩이 삼백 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 나라 안에 예쁜 여자들 다 데려다가 천 명이나 자기 여자로 삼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은 나는 정말 할 것 다 해봤습니다. 원 없이 살았습니다. 진짜 나는 재밌게 살았습니다. 이쯤 되면은 하고 싶은 것 다 해봤으니까 이렇게 고백할 만도 한데, 이렇게 세상 모든 걸 다 즐겨봤던 솔로몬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모든 것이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전도서 십이 장에서 그렇다면 진정으로 행복한 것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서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늦기 전에 그런 끊임없는 갈증만 일으키는 세상의 재미에 빠져 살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한 이치입니다. 제가 설교 모두에 예를 들었던 것처럼 자동차가 고장나면은 그 자동차 공장으로 가야지만이 자동차를 고칠 수 있습니다. 유리창 깨졌는데, 엔진이 고장났는데 무슨 다른 방법으로 할 수가 없어요. 시트 바꾸고 인형 갖다 놓고 방향제 뿌린다고 해서 여러분의 자동차가 새 차 되는 것 결코 아닙니다. 고쳐지는 것 결코 아닙니다. 자동차 공장에 가야 되는 이유는 어떻게 하면 고치는지 이 문제에 대한 답이 자동차 공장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께 가야지만이 우리 자신의 설계도를 찾을 수 있고 우리의 고장난 부분을 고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은 하나님께 향하고 있습니다. 칠 절은 말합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그 전에 여러분, 우리가 돌아설 시간이 있습니다.
어떤 시간이 되면은 아무리 돌아서려고 해도 돌아설 수 없는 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영은 심판받게 됩니다. 아십니까? 심판대 앞에서는 회개가 소용이 없습니다. 심판대 앞에서는 눈물의 회개도 소용이 없습니다. 심판대 앞에서는 돌아설 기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판대 앞에 서기 전에 돌아서야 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은 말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서야지만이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이 아름다운 지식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지만이 내 실력이 진정한 실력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을 후회 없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돌아서십시오. 유일한 방법입니다.